하나님 아버지, 오늘 이 귀하고 복된 날 저희들을 주님의 사랑하시는 품으로 저희들을 또 인도하시고 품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.
아멘.
아버지 하나님, 날로 날로 변모해가는 이 세상, 아버지 하나님, 참으로 복잡하고 험악합니다.
주여.
이 황량한 벌판 같은 이 시대에 아버지 하나님, 저희들이 이루 말할 수 없는 정신적 고통과 애환으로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.
주님.
아버지 하나님, 저희들의 이 간절한 이 심정을 아버지께서 백분 받아주시고 기억하여 주시옵고, 저희가 왜 가슴 아파하고 고통스러워하는지를 주님께서 아실 줄로 믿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이 시대를 이제는 더 이상 용서치 마시고 방관하지 마시고, 이제는 주님의 엄격한 그 법으로, 하늘의 법으로 잘못된 것들을 모두 준엄한 심판을 내려 주시옵소서.
아멘.
당장에 이 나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자유민주 대한민국이 나날이 지금 공산화, 중공화 되어가고 있습니다.
주여.
저 붉은 무리, 좌파 무리들로 인하여 이 세상이 너무나 험악한 세상으로 변하고, 이제는 어떻게 다스릴 수 없는 그러한 돌이킬 수 없는 지경까지 왔습니다. 아버지, 저희들은 그로 인하여 아버지 너무나 고통스럽사오니 이제 아버지 하나님, 저희 이 자유민주 대한민국이 더 이상 험악한 지경으로 가지 않도록 막아주시옵고, 저 악한 사악한 무리들, 마귀 사탄 무리들 모두 이제 아버지 하나님, 저들은 보낼 곳이 한 곳인 줄 믿습니다.
아멘.
아버지, 이 나라가 너무나 고통스러우니 아버지 하나님, 이제는 단연코 정의를 세우시고 불의에 발을 함께 담그는 자들을 가차없이 용서치 말아 주시옵소서. 나라 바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.
아멘.
지금 죄 없이 감옥에 갇혀서 고통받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을 하루속히 석방시켜서
아멘.
그의 보좌에 앉혀주시고 이제 완전하게 복권을 시켜주셔서 이 나라가 바로 서게 하시고 사랑하시는 아메리카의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손잡고 전 세계의 자유우방 국가들과 함께 어깨를 나누며 이 나라가 전 세계를 함께 다스리고 인도해 나아갈 그 중심에 세워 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 아멘.
아버지 하나님, 저희들이 이렇게 가슴 아파하는 것은 아버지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며 주님을 믿기 때문입니다. 이 세상이 완전히 주의 나라로 확실하게 세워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.
아멘.
아버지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오늘 함께하는 모든 권속들 다 사랑하시고 은혜의 축복을 내려주실 줄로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.
아멘.